안녕하세요. 저는 준준토레 성주.
의자 아까 전에
민준.
지야.
자, 오늘은 이렇게 감자를 재배할 건데요.
뭐 하고 있다고요?
감자 재배. 이게 홈에 들어있던 박스인데 이걸로 의자를 만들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형아 호미 좀 줘.
응?
호미, 어.
아니 거기서 배가 쩍쩍으로.
어. 진아 오빠 호미 좀 갖다 줘.
자, 저는 요즘에 이런 감자를 찾아야 돼요.
응, 뭔가 빌려줄게.
감자.
장가.
지금 호미질 한 번만 했는데 감자가 계속 튀어나와요.
깨면 안 돼.
엄청 잘 나온다.
난 이걸로 할게.
어이구야.
엄마 이것도 해줘.
잠깐만. 아빠 잠깐만. 자, 여러분들 호미질 한 번 했는데 이런 감자가 나옵니다.
난, 나, 감, 난 이거 필요 없는데.
보여줄까요? 새로운 곳입니다. 이렇게 호미질 몇 번만 하면 감자가 안 나오네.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어.
어? 감자가 감자를 나왔다. 여기 또 감자 나오려고 합니다. 다.
봐봐.
여기 있다.
아가. 이거 봐요.
감자가 왜?
쌍 감자.
봐봐.
쌍.
오빠요.
어! 호미질 한 번 했는데 감자가
배 같아.
이모 이거 다 벗고 하는 거지.
응.
와 여러분들 진짜 덥습니다. 와.
감자 천국이에요. 민준아, 이거 민준이랑 누나가 한 거.
감자 천국이긴 한데
잠시 여기 놓을게.
감자가 안 나와.
흙이 차가워요. 흙이 시원해요. 흙이 워- 월- 원래 따뜻한데
마! 따뜻한데? 엄마, 이거 못 찾았어.
어, 오빠가 찾은 거야.
이거 완전. 엄마, 이거 못 찾았어.
봐봐, 민준아.
내가 이쪽에.
봐봐.
엄마!
그냥 감자가 나와 있네요.
깜짝.
여기에도 이제 놓자.
어, 그래.
그런데 홈으로 탕탕 치는 것보다 이렇게 손으로 차는 게 더 안정적이에요. 왜냐면 그 감자가 있는데 이 감자가 땅에 묻혀 있는데 호미질을 하다가 여기 딱 전곡을 찌르면 파해져.
어디 어떻게 되면은 성준아 다시 한번 설명해 줘. 어디 찌르면?
어?
어디 찌르면?
여기 아무데나 감자를 딱 찌르면 이렇게 못 먹어요.
감자 뿌리.
그래서 이거는 못 먹습니다. 아니 못 먹어. 왜?
아니야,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내비둬.
왜?
나 단자 뿌리 반전했어. 단자 뿌리 반전. 나야 단짠도 움직인다.
어.
뭐예요, 민준아?
응? 단자 뿌리. 단자를 따라다면 단자를 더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오빠 감자야.
자, 땅이야.
오빠 이거 보니까 누가 찍은 거 같은데.
어!
왜?
감자 엄청 많이 남아.
봐봐.
나 여기 한번 나 뭐가 자랐네.
네. 더하기
봐봐.
여덟 개.
오빠가 가면
다 찍은 거 같아, 감자를.
응.
감자 사냥꾼.
맞아, 진짜에 같아.
엄마 그쪽도 찾아줄까? 이거 찾는 거 천재 아니야. 아이고. 봐봐. 여기를, 아이고. 어? 어? 한 개, 둘, 셋, 넷,
남자 엄청 많네.
일곱, 여덟.
일로 와. 가줄게. 자, 봐봐. 이 안 뚫린 곳을 이렇게 주먹질을 하면, 봐봐, 봐봐. 감자를 엄청 나오잖아.
진짜지.
어디?
봐봐.
안 되는데?
봐봐. 이 옆쪽에 있죠? 이쪽 타격을 딱 쥐고, 이렇게 부시면, 이렇게 나오죠.
엄마, 이건 그냥 단짝만
그런데 여기를 찾다 보면 또 나와요.
오빠 나도 내가 해볼게. 여기를 해볼게.
엄마 너무 더워.
오, 오, 오,
너무 더워.
자, 감자 한 개 더 추가.
오, 오,
다시 한 번 더. 주먹 펀치.
오.
저희가 많이 나오는 곳은.
예.
눈을 벗겨.
밑에 감자 있는데? 얘라.
오, 여기를.
얘들아, 이리 와. 의자 있어.
어?
의자.
한 개 내가 오빠 거 갖다 줄까?
어, 오빠 거 좀 갖다 줘.
얘니도 하나.
지은아, 뭐 가지러 가?
의자야.
오빠 의자 좀 빼줘.
그 뭐 하려고, 민준아?
의자.
아, 오빠 거.
뺐어. 뺐어, 나.
아, 이거를.
민준이 뭐예요?
됐다.
민준아, 민준이 뭐예요?
단짠다. 정말 단짠다 대원수는 없어.
어, 초록 색깔도 있고.
초록색깔 썩은 거야.
그냥 나요 뭉들자.
안 익은 게 아니고.
바로 뭉들자. 발 뭉들자.
발을 왜 묻어?
야, 박민준 묻지 마!
응.
아빠, 박민준이 묻으면 묻지 말라고 그래. 어!
단자 찾는 거.
성준아, 감자 캐서 뭐 하려고?
응? 먹기. 난 그건 아직 잘 몰라. 할머니가 캐라고 하신 거라고 가지고.
음.
엄청 언니. 여기에.
당연하지. 감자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감자가 나왔고요.
어, 내가 감자탕 쌓고 있다.
다음 부분으로.
그만할까?
음, 자, 이제 여기서 뭐.
아, 해.
자, 이제 여기서 끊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